안녕하세요. 정리마법사 봉미경입니다. 오늘은 양말 접기 3탄 신생아 양말 접기를 할 거예요. 보기만 해도 앙증맞고 귀여운 신생아 양말. 보기는 예쁜데 어떻게 접어서 보관해요? 어려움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양말 접기의 기본, 발등, 발바닥 만들었죠? 그러면 이거를 일렬로 놓아요. 이때 발 뒤꿈치는 같은 방향을 보게 일렬로 놓고요. 여기서 위에 거를 아래 양말에 끼워줘요. 여기 발목 부분에 요 끝을 집어넣어서 3분의 1 정도 안으로 들어가도록 끼워서 일자를 만들었어요. 다음에 뒤꿈치가 안으로 들어가도록 위에 발목 부분 3분의 1을 접어주시고요. 요 밑에 남은 발끝을 여기 접어놓은 발목 밴드 부분 안으로 집어넣어서 고정시켜줍니다. 간단하게 끝났어요. 자, 이렇게 신생아 양말, 작은 양말들은 이렇게 보관하시면 짝이 없어져서 못 신는 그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. 오늘은 신생아 양말 접기를 해보았습니다. 정리는 습관입니다. 습관은 인생을 바꿔주기도 합니다. 매일매일 정리하는 습관으로 인생을 개척해보는 건 어떠실까요? 정리마법사 봉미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